오늘은 마가복음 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로 내려가는 힘이 살린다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동고동락하며 가장 가까이에서 그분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았습니다. 본문 바로 앞에서는 장차 받게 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목격하는 놀라운 체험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의 마음과 뜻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분이 하신 일의 의미와 세상에 오신 목적에 대해 무지하였고 오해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베드로는 예수님을 주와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한 후에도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가로막다가 사탄아 물러가라는 무서운 책망을 받기도 했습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두 번째로 자신이 사람들에게 넘겨져서 죽임을 당하고 삼 일 만에 살아날 것을 예고하셨지만 그들은 여전히 깨닫지 못하였고 거기에 대해 질문하는 것조차도 두려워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을 꺼내놓고 비교하는 일은 항상 고통스럽습니다. 언제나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은 다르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괜히 꺼냈다가 내 뜻이 틀렸다는 것이 드러나면 그것을 버려야 할 때 아픔이 너무나 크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냥 덮어놓은 채 뭉기적거리고 지나갑니다. 제자들의 모습은 오늘 우리의 모습과도 같습니다. 예수님을 오래 믿고 따라왔는데 세월이 지날수록 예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다르다는 것만 확인됩니다. 그러면 왜라고 물어보아야 하는데 질문도 하지 않습니다. 병원에 가지 않으려는 사람의 심리는 무엇일까요? 정말 건강한 분이라면 괜찮습니다. 그러나 평소에 마음대로 먹고 술, 담배에다 운동도 하지 않고 불면증까지 있습니다. 뭔가 몸에 이상이 있을 것 같은데도 병원에 가보지 않습니다. 혹시라도 의사에게 안 좋은 말이라도 듣게 될까봐 두려운 것이죠. 그리고 이대로 지내도 별 문제는 없을 거야 라는 착각 속에 스스로를 위로하며 의사에게 물어보지 않습니다. 제자들은 가족과 직업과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자신의 뜻은 숨긴 채 지내다가 둘 중에 하나를 버려야 할 결정적인 순간에 자신의 벌거벗은 모습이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세상 지도자와는 다른 고상한 말씀, 우아한 품격, 그것도 주님을 따르는 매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예수님의 능력이었습니다. 저런 능력을 가진 분의 제자로 따른다면 내 모든 소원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끝으로 갈수록 자꾸 죽는다고 하시니 이러다가 자신들의 소원이 수포로 돌아갈 것 같아서 노골적으로 반대하며 나선 것입니다. 내 기대가 꺾이고 깨어질 것 같은 그 두려움에서 벗어날 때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를 만날 수 있습니다. 내가 기대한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님이 이루실 하나님의 나라와 다르다면 내 믿음은 나의 신념일 뿐이고 자기 최면일 뿐입니다.
제자들의 대답이 없으니까 예수님은 그들이 다투었던 누가 가장 큰 자인가에 대한 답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모든 사람의 끝이 되며 모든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제자들은 가장 큰 자는 모든 사람으로부터 섬김을 받는 사람이고 꼴찌는 모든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은 정반대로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가장 큰 자는 가장 많이 섬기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천국에서 큰 자는 섬김의 능력에 비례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은 섬김의 능력에서 가장 큰 자입니다. 그러면 모든 사람의 끝에 있는 꼴찌는 어떤 사람일까요? 예수님은 그 신뢰로 한 어린아이를 가운데 세우셨습니다. 당시 유대인 사회에서 어린아이는 가장 무지하고 무력하고 무능한 대표적 존재였습니다. 자기 혼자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남을 의지해야만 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 어린아이를 포근하게 안아주셨습니다. 모든 사람의 끝에서 섬긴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행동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위대한 선언을 하십니다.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예수님은 가장 천하고 보잘것없는 어린아이를 자신과 같은 위치에 두셨고 더 나아가 하나님도 그 자리에 두셨습니다. 그렇게 하심으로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은 섬김이었습니다. 천국에서 가장 큰 사람, 가장 높은 사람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가장 밑에 있는 꼴찌의 자리로 내려가서 꼴찌로부터 시작해 모든 사람을 섬김의 대상으로 삼는 사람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을 섬기는지가 천국에서 큰 사람이 되는 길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이 왜 하늘 보좌로부터 세상의 꼴찌의 자리에까지 내려오고 또 내려오셨습니까? 모든 사람을 섬기기 위해서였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위로 위로만 올라가려고 합니다. 맨 꼭대기에 혼자 서보려고 밑에 있는 사람들을 짓밟고 디딤돌로 삼아 위로 위로 올라갑니다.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가 모든 사람들을 지배하고 섬김을 받고 싶어합니다. 그것은 혼자 살기 위해 모든 사람을 죽이는 길입니다. 다른 사람이 살 수 없는 세상이라면 자신도 살 수 없습니다. 섬김은 사람을 살려서 같이 사는 길입니다. 올라가면 죽이는 길이고 내려가면 살리는 길입니다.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은 삶의 포지션, 신분이 아닙니다. 어디에 있든지 섬김을 위해 자기를 낮추고 비워서 아래로 내려가는 마음과 삶의 방향을 가리킵니다. 어디에 있든지 자기보다 밑으로 내려가는 길은 항상 있습니다. 나는 아는 것도 가진 것도 없어서 섬길 수 없어. 그래도 어린아이보다는 더 알고 더 가지고 있고 더 힘이 있지 않겠습니까?
어린아이 하나라도 섬기는 그것만으로 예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섬긴 것과 똑같은 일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작은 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한 것도 주님이 기억하시고 상을 잃지 않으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섬김에서 한 가지 꼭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해야 합니다. 어떤 여집사님이 동생들과 어려운 교인들을 시간과 물질로 열심히 도와주는데 끝에 가면 도움받은 사람들이 떠나갑니다. 나중에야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섬김을 도구로 상대방을 조종하고 자신이 시키는 대로 하길 강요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인간적으로 거절하지 못해 따라다니다가 나중에는 그 구속에서 벗어나려고 떠난 것입니다. 빚 갚으라고 독촉하는 사람처럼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섬김은 사랑에서 나오기 때문에 나를 희생함으로 상대방을 살리고 세워줍니다. 하나님이 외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너는 내게 빚졌으니 당장 예수 믿고 세례받아 강요하고 협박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세계 복음화는 벌써 끝났을 것입니다. 섬김을 도구로 자신의 목적을 위해 사람을 이용하는 것은 악마가 하는 짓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분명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예수님이 하신 모든 일을 볼 때 그 중심에는 항상 섬김이 있었습니다. 섬김의 길을 걸어가시다가 마지막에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십자가의 길을 어렵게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각자의 십자가가 다른 것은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섬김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섬김은 자신을 부정합니다. 그래서 섬김은 오직 예수 이름만 나타납니다. 사랑이 자기 희생을 통해 나타난 것이 섬김입니다. 그 사랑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에서 받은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은 보이는 이웃을 위한 섬김으로 증명됩니다. 주님이 목숨을 버리시기까지 하신 일은 결국 무엇입니까? 주님의 십자가가 가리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자기를 부인하라는 것이나 서로 사랑하라는 것은 무엇을 하라는 것이었을까요? 복음의 핵심, 십자가의 본질은 섬김입니다.